두 개로 보이는 그림.
왜 이렇게 안 깨어나는 거예요? 아, 어머님, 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신이 들어요? 여기는 천국인가 지옥인가. 엄마 목소리도 들리고 의사와 간호사 목소리도 들린다. 눈을 떠보니 시야가 흐리게 보인다. 오랜만에 깊은 잠을 푹 자고 일어난 것 같은데 배가 너무 아프다.
삼 일 동안 자다가 깨어났어.
죽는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
병원은 사람 살리는 곳이야. 비난하는 소리들이 넘쳐 흐른다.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인터넷을 검색해보고 약을 먹을 걸 그랬나. 그러나 나는 죽으려고 한 것이 아니다. 그냥 한숨 푹 자고 싶었던 거야. 오후에 병실에서 휠체어에 앉아 바라보는 병원 앞 정원이 마치 병실 같다. 움직이지 못하는 저 나무는 어떤 죄를 지었기에 저렇게 꼼짝없이 서서 벌을 서는 것일까? 낙엽이 떨어진 빈 나뭇가지는 삐죽삐죽 솟구쳐 있다. 나무 밑 벤치에 앉은 환자복을 입은 사람과 가족인 듯한 사람이 말다툼하고 있다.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싸울까?
내가 볼 때는 다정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엄마 목소리다. 내가 혼자 한 말을 뒤에서 엿들었는지 엄마가 대답했다. 한 사람은 웃고 있는데 한 사람은 심각한 표정으로 팔을 움직이면서 말을 하잖아.
아니야. 두 사람 다 신나게 웃으며 이야기하잖아.
싸우는 거라니까. 엄마는 대답 대신 스마트폰에서 뭔가를 찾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떤 그림을 보여주면서 말했다.
이게 뭘로 보여?
어, 해골로 보이지?
자세히 봐봐. 또 다른 그림이 있지?
자세히 보니 양옆에 두 사람이 테이블을 사이로 마주보는 그림이 보였고 전체를 보면 교묘하게 해골처럼 보이도록 착시현상이 생기는 그림이었다.
옆에 사람이 두 명 있지?
내가 대답을 못하자 엄마는 대단한 깨달음을 전하듯 말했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세상은 달라 보여.
아, 몰라. 이건 사기야. 처음에 그냥 딱 보면 해골로 보이지.
그러니까 자세히 봐야 한다니까.
처음에 보이는 게 중요하지.
두 번째도 중요한 거야.
철학과 교수이자 방학 때는 청소부로 일하는 엄마의 강의는 끝나지 않을 것 같았다. 요즘은 청소부를 환경미화원이라고 하지만 청소부가 본연의 일을 하는 구체적인 표현 같아 나는 청소부라는 말이 더 좋다. 오늘은 청소 안 해? 이야기 듣기 싫을 때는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야 한다. 이런 것이 바로 철학자 엄마를 둔 아들이 터득한 인생의 지혜이다.
응. 나도 하루 땡땡이 치는 맛이 있어야지.
아, 나 피곤하니까 잠 좀 자야겠어.
잠자는 시간은 죽어있는 시간이야.
잠자면 걱정도 잠자고 행복해지는데 어떡해. 꿈을 꾸었다. 나는 휠체어에 타고 있는데 금발의 서양 여자가 다가오더니 Shall we dance? 라고 말했다. Of course. 나도 영어로 말했다. 금발 여자는 두 손으로 내 손을 잡더니 끌고 간다. 신기하게도 바퀴가 발에 걸리지 않고 끌고 가며 춤까지 춘다. 나는 허리가 앞뒤로 휘청거려 물에서 흔들리는 수초 같다. 주변을 보니 어느새 초원으로 바뀌었다. 아스팔트가 아닌 들판을 휠체어가 잘 굴러간다. 꿈이라서 가능한 일이다. 여자는 하늘로 붕 떠오른다. 휠체어도 함께 붕 떠오른다. 가슴이 시원해지는 느낌이다. 그런데 여자의 얼굴이 서서히 변하는 것이다. 아! 아! 아까 낮에 보았던 해골로 바뀌었다. 이대로 지옥으로 끌려갈 것 같다. 꿈인 줄 알면서도 무섭다. 나는 손을 놓고 떨어지더라도 해골과 함께 하늘을 날고 싶지는 않다. 손을 놓으니 아래로 떨어진다. 아래로 떨어지는데 해골이 더 빠르게 내려온다.